여기 로키 산맥에 대형 눈사태가 생기면서 한 여자가 이곳에 등산을 왔던 남편이 휘말렸다며 계속된 수색을 부탁하지만 악천후로 더 이상 수색을 할 수 없는 상황을 보여주며, 여러분, 이 영화는 에로틱 대작입니다. 뭐 이런 영, 단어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네. 에로틱 대작. 예, 에로틱 대작인데 당연히 그 국가의 영화입니다. 일본. 예, 참 대단한 나라입니다. 에로틱인데 대작이야. 이런 영화가 있습니다. 그 국가는 레벨이 달라, 레벨이. 야, 대단해. 여튼 기대하면서 오늘의 영화 시작합니다.
Please, please fly one more time. My husband is waiting for your help.
Too dangerous, lady. Too dangerous.
그때 아들이 눈사태에 휘말렸다는 소식을 듣고 여자의 시아버지인 다케오가 이곳으로 달려오는데,
お父さん、ケンはまだリトルクリークにいるんです。
君の電話だとヘリが出るということだった。
とてもこの天候じゃ無理なんですって。ケンが置いてった予定表です。
Can you fly one more time?
No, it's too dangerous.
아들이 눈사태에 휘말렸다는 것을 확신하는 다케오는 그 자리에서 아들을 살리기 위해 조종사들에게 오천 불의 거금의 수표를 내밉니다.
As a special compensation for you guys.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에다 엄청난 금액을 더 추가하는데,
Five thousand dollars more.
Searching's not a game. We have to risk our lives. No way, man.
No, I wanna fly with you. He's my only son.
Okay, let's try it again.
Oh, thank you.
You're welcome.
결국 조종사들은 이를 허락하고 아버지 다케오는 아들을 찾기 위해 자신도 직접 헬기를 같이 타고 가게 되는데, 여자는 혼자 기다리고 있고 잠시 후 기다렸던 시아버지가 돌아오지만
ケンのキャンプ地はものすごい雪崩に襲われて跡形もなかった。風が止んだので降りてみたが、雪崩は続いてるしガスが発生して諦めるより仕方がなかった。わしゃとてもケンが生きてるとは信じられんな。
실망스러운 소식뿐. 하지만 아버지는 아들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明日もう一度行かなくちゃ。
私、肌で温めます。
어? <laughs> 잠깐, 갑자기 이게 무슨 이게 뭐야? 와, 우리 성진국 역시 일본. <laughs> 야, 좋은데요. 제가 분명히 이거 초반에 설명해 드렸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좋거든요. 이 좋긴 한데 이거를 제가 이 스토리를 제가 어떻게 설명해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예, 여하튼 뭐, 뭐, 뭐 이렇게 됐습니다. 네.
もうケンを探しに行かなくちゃ。
그때 갑자기 전화가 오는데,
ケン、ケン、今どこにいるんだ？
なんだ、お父さんか。昨日はトラキーの方へ引き上げたんだ。怪我人が出て大変だったんだ。連絡する暇なかったんだよ。
ケンなのね。そう、よかった。よかった。
아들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들은 아버지. 그런데 그의 표정은... 한편 아들인 켄은 같이 캠프장을 대피했지만 그 과정에서 다친 외국인 여자와 함께였었는데
The doctor says you'll be here at least a week.
A week? Then I'm gonna need some dope to help me get through this.
Hey, not in the hospital.
This is the best place. Besides, I've got the money right here in my purse. All I need to do is call this guy named Mike at Golden Girl Photo Agency. Tell him it's for Ann from U C L A. He'll know who it is.
Mike?
Yeah, Mike.
그리고 켄의 아내 아키코는 엘에이에서 작은 일본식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トム、鳥をばらさなくちゃいけないから明日いちじかん早くお店に来てね。
What is she your
出勤時間は私が決めるって約束したでしょ。
こんばんは。
いらっしゃい。
あら、すき焼きじゃない。
あなたも食べてきなさいよ。
本当？
セルジオ。うん。はい。
おいしい。
ななじゅうドルね。トム。
はちじゅうドルね。
じゅうドルください。
No。
最高の嫁さんね。
私もママみたいにこんなお店持ちたいんだ。トム、あんたももっと頑張んないと別れるわよ。
그때 드디어 켄이 이곳에 도착합니다.
Hey!
Tom.
ママ、それじゃ私たちも帰るわ。トム、おやすみなさい。
Hey, Tom.
おやすみ。
何よ、人に心配させて。
ごめん。じゃあミラベルでも待ってて。すぐ行く。
다음날 켄은 아내를 밖에서 기다리게 하고 외국인 여자에게 부탁을 받은 것을 받기 위해 걸든 걸프 에이전트라고 적힌 곳으로 향하는데
유씨엘에이のアンから頼まれてきたんだけど、マリファナ分けてくれない？
그런데 그곳의 사장인 하루카와 마사카즈는 켄의 아내 아키코를 멀리서 보고선 굉장히 놀랍니다. 잠시 후 두 사람은 아버지를 만나게 되고 아버지 타케오가 경영하고 있는 오렌지 농장 사업은 날이 갈수록 번창하고 있었는데
農場の方はどうですか？
うん、今年はオレンジがいい。今度ニューホールにせんエーカーばかり買い足したんだ。
へえ、すごいな。
実は私の友達でウィルシャー通りにクラブをやってる男がいるんだが、そいつの借金を肩代わりして私が経営を引き継ぐことになった。
マッカーサーパークのあのクラブですか？
そう。ロスじゃ有名な店らしいな。それで、お前たちにマネージメントを任せようと思うんだ。任す限りは私は一切の口出しはしない。お前たちが自由にやってくれていいんだ。
세 사람은 일단 아버지가 운영한다는 그 클럽을 가보게 되는데 사실 다케오의 의도는 따로 있었습니다.
この店はお前たちに任すと言ったが、アキコ、お前に任せたいんだ。ケンではなく、店の名義もお前にするつもりだ。
ろくなもんないな。
日本からかなりいい絵が届いてるんだ。
じゃあ僕、飛行場行って見てきます。
そうしてくれるか。
はい。
잠시 후 아들인 켄이 나가고 시아버지 다케오는 아키코에 대한 마음을 감추지 않습니다.
アキコ。
お父さん、やめてください。
아키코는 순간의 감정이었다고 말했지만 다케오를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장면을 켄이 전부 목격하게 되고 화가 난 아들은 그대로 병원에 있던 그 외국인 여자를 찾아가지만
Where's Anne?
She went to the roof with a visitor.
Thank you.
외국인 여자에게도 이미 다른 남자가 있었습니다. 며칠 뒤 아키코는 클럽을 오픈하게 되고
本日はお忙しい中、こんなにたくさんお集まりいただきまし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この度オープンさせていただくことになりました、クラブ虹のアキコでございます。これから皆様に愛されるようお店を挙げて一生懸命サービスさせていただきますので、どうぞ今後とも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ああ、よくやった。何もかもうまくいったぞ。成功だったな。
みんなお父さんのおかげですわ。
한편 아키코가 아직 운영하고 있는 이 작은 레스토랑에도 일이 생기는데
トムが逃げたのよ。あいつネバダの日本の工場で就職したの。そしたら私を捨てて黒間と結婚するんだって。ひどいやつよ。行きがけの家賃にお金持って行っちまったの。
全部持ってかれたの？
ううん、現金だけ。でもさんびゃくドル、さんびゃくドルも持ち逃がされたのよ。悔しいじゃない。ネバダの工場で働けるようになったのも、私と暮らしてて日本がわかるようになったでしょ。だから就職できたのよ。
陽子さん、もういい加減にしっかりしてちょうだい。この店あなたに任せてあるのよ。もっとちゃんとしてよ。そんなことだったら安心してこのお店任せらんないじゃないの。ね。
아키코는 이 레스토랑을 이전부터 운영하고 싶어 했던 요코에게 맡기려고 하고 다시 클럽으로 돌아오는 바로 그때, 이 일을 당하려는 그 순간 웬 남자가 와서 아키코를 도와줍니다. 위기에서 벗어나게 된 아키코. 그런데 그 남자는 바로 이전에 아키코를 놀란 얼굴로 쳐다본 그 남자, 하루카와 마사즈키였습니다.
アキコ。
春川さん。
君がロスにいるなんて知らなかったよ。
남자뿐만 아니라 아키코도 남자를 알고 있는 듯한 모습. 과연 두 사람은 무슨 인연이 있었던 걸까? 얼마 뒤 엄청난 일이 일어나는데 아버지의 농장이 있는 캘리포니아의 오렌지 가격이 완전히 폭락해버린 겁니다.
親父の農場はどうなるのかな。オレンジは壊滅的な打撃だと書いてあるよ。日本が引き取ることを拒否したのも答えたな。
한편 아내와 아버지의 관계를 알고 있는 아들 켄. 두 사람의 부부관계는 점점 안 좋아지고 있었고 아무것도 모르는 아내는 아직도 켄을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켄도 아내가 필요했는데.
悪いけどにひゃくドルばかりくれないか。
またマリファナ？
ママ、お父さんから電話よ。
えらいことになった。破産しそうなんだ。銀行がどうしても金を貸してくれんのだ。もう一押ししてみるつもりだが、わし一人じゃ不安なんだよ。崩れてしまいそうなんだ。いても立ってもいられないんだ。なあ、すぐ屋敷にいてくれ。頼む、アキコ。
私が言っても何の力にもなれませんわ。お父さん、分かってください。私はケンの妻なんです。
そんなことは分かってる。このままじゃ私はダメ。
Hey, you know I'm really curious to know your wife. Hey, let's go to your dad's place. Maybe we can catch him in the sack.
켄은 그날 이후 이제 마리화나와 방탕한 생활에 완전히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本当によく来てくれた。
한편 아키코는 일단 시아버지 다케오를 찾아오게 되는데,
お父さん、オレンジの方大変なんですってね。
하지만 다케오는 오렌지고 뭐고 오로지 아키코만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もう元気になった。お前が来てくれたから。実のところ、さっきまでだいぶ参っていたんだ。アキ
ありがとう。
그런데 잠시 후 켄과 외국인 여자가 함께 아버지의 집으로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본 것은
Hey, great! It's your wife's car. Come on, hurry up. What's wrong with you? You're scared, aren't you?
완전히 흥분해버린 켄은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차량을 계속해서 박아버리는데, 그리고 그 소리를 듣고 나왔다가 그 모습을 보게 되는 두 사람. 완전히 정신이 나가버린 켄은 결국
宮本は屋敷以外の土地を手放して借金埋めよったらしいな。虹っていう店はどないなるんや。
あれは嫁さんの名義になったんだよ。
はあ、相変わらずよう調べとるな。
おい。
あ？
例の偽の株券出してくれや。
オッケー。あた例の手口やろ。
虹のママは俺に惚れてんだよ。はあ、簡単にものにできるさ。ラスベガスで久しぶりの大勝負だ。
その時はよろし頼ますさ。
며칠 뒤 켄의 장례식이 열리고 하루카와는 자신의 작전을 실행하기 위해 아키코를 찾아오는데,
アキコ、君の力になりたいんだ。僕は君のためだったら何でもしてあげたい。アキコ。
하지만 시아버지 때문에 일단은 그대로 헤어지게 되는 두 사람.
アキコ、あの男知ってるの？じゅうねんほど前、日本の商事会社のお金を使い込んでドロンした男よ。今でもなんだかいかがわしいことをやってるっていう噂よ。
ケンを殺したのはこのわしかもしれんな。
그래도 아버지는 죄책감을 느낍니다.
お父さん、中へ入りましょうか。
いや、もう少しこのままにしていよう。この農園も見納めだからな。お前は若いんだ。もう死んだも同然のこのわしの面倒を見ることはないんだ。あの店をお前の名義にしておいて本当によかった。どのみち債権者に抑えられていただろう。
그렇습니다. 다케오는 결국 파산을 하고 아키코는 다시 하루카와를 만나게 되는데,
ご主人が亡くなったばかりの時にこんなこと言い出しにくいんだけど、僕の気持ちはじゅうねんまえと全く変わってないんだ。今度こそ結婚してほしい。婚約者の君を見捨ててアメリカで蒸発しちまった俺がこんなこと言えた義理じゃないんだ。
本当、あの時は死のうかと思ったわ。でももう一度あなたに会いたくってごねんまえにこのアメリカへ来たの。
ニューヨーク、ボストン。あなたのいそうなところずいぶん探し回ったわ。
사실 두 사람은 약혼한 사이였고 아키코는 미국으로 떠났다는 하루카와를 찾아 이곳에 온 것이었습니다.
結局諦めてさんねんまえにこのロスに落ち着いたの。でも歳月ってありがたいわ。いろんなことを忘れさせてくれるもの。
もう一度やり直したいんだ。ちょうど日本の友人で僕の親友なんだが、新しく会社を始めるんで手伝ってくれって言われてるんだよ。
하루카와는 자신과 결혼해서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자고 아키코를 열심히 설득하지만
じゅうねんまえに日本で別れた恋人とこのロスで再会したんです。
その男は君に結婚を申し込んだのか？
はい。
わしはさんじゅうねんまえの恋人とこのロスで再会したよ。それは君だったんだ。いい思い出だった。こんなことで君に償えるとは思わないが、わしの気持ちだ。ここにじゅうまんドルある。古いことは忘れて、どうか幸せになってくれ。
결국 아키코는 하루카와의 마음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합니다.
ママ、マイクはとんでもない食わせ者よ。偽の株券をつかませて大金を巻き上げるのが奴のやり口なの。ペテン師なのよ。麻薬にも関係してるって言うし。ママ、あんな男と会ったりしちゃダメよ。
私あなたに何と言われてもあの人に会いに行くわ。
明日の朝一番で日本へ発つよ。
そう。
部屋予約してあるんだけど、いいんだろう、明日の朝まで。
ええ。
お金うまくいった。日本へ帰って住まいが決まったら君にすぐ知らせるよ。君がいつ来てもいいように家具は買っておく。ああ、ありがとう。
하루카와는 사실 아키코에게 일본을 떠나기 전날 밤 다케오에게 받은 그 십만 달러로 주식을 사라고 권유했던 것입니다. 그리곤
これ例の株券だ。
아키코에게는 가짜 주식을 건네는 하루카와.
なんだ、見ないの？
見たってわかんないもん。
これ大事な株券なんだから、ちゃんと持ってた方がいいよ。
私あなたのこといろいろ聞いたわ。
聞いたって何を？
なんでもない。
아키코는 끝까지 자신이 들은 이야기를 하지 않고 찔렸던 하루카와는 비행기를 타러 가기 직전 뭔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本当言うと俺な。
何も言わないで。あなた日本へ帰って出直すんでしょ。私待ってるわ。愛してる。日本に着いたらすぐ知らせてね。待ってるわ。
ああ。
이렇게 헤어지는 두 사람. 하지만 사실은 마지막 순간 양심에 찔렸던 하루카와는 결국 돈을 아키코의 핸드복에 다시 넣어줬습니다. 그런데 아키코에게 돌려줬다고 생각한 십만 불이 다시 하루카와의 주머니 속에 들어있었습니다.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던 아키코. 하지만 그 돈은 그에 대한 아키코의 마지막 사랑이었습니다.
Waiting for the aircraft next door here to power out.
지금까지 사실 이 전반적인 스토리 이거는 와, 이 성진국 역시 대단한데 <laughs> 이런 스토리가 가능하단 말이야 이게? 라고 생각이 들 만큼 엄청난 영화였는데, 그래서 이 마지막 결말만큼은 뭔가 마음이 훈훈해지는 그런 결말이었습니다. 정말 엄청난 장르 에로틱 대작 영화. 와, 제작비는 근데 진짜 많이 들었을 것 같긴 합니다. 아, 미국에서 찍었을 거니까 또 당시에 돈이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여튼 저는 역시 성진국은 다르다, 레벨이 다르다라는 교훈을 오늘도 받고 가는 영화 중독이었습니다.